응, 지금 나가고 있지. 어? 집 앞이라고? 기다렸어?
조금?
어디서든 스타일리시. 누오보.
어, 어, 아니야, 아니야. 다 왔어. 아, 아, 네. 네, 다 왔습니다.
안녕하십니까. 인턴 지원자 십일 번 정호연입니다.
어디서든 스타일리시해 누오보. 진경이는 연락됐어?
아니, 연락 없는데?
얜 언제 와? 늦어서 죄송해요. 이제 갈까요?
야, 너 이러고 갈 거야?
아, 이거 일부러 이렇게 입고 온 거예요. 누오보는 스맨 바지 입어도 스타일리시하니까요. 심지어 이렇게 입어도, 이렇게 입어도, 이렇게 입어도 심지어 어디서든 스타일리시한 응, 으, 누오보라고! 어디서든 스타일리시해 누오보.